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겸 토탈 에세이 토탈리와 컨설턴트 김현지입니다 오늘은 토탈 에세이의 어드미션 에세이 컨설팅 및 편입 에세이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어드미션 에세이 즉 입학 에세이는 미국 영국 대학 진학의 결정적인 요소로서 전공선택의 이유 본인의 장점. 학교 선택 이후 학교에 기여할 수 있는 점등 학생의 간절한 진학 의지를 어필할 수 있는 주요 창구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여러 영어권 해외 대학교에선 어드미션 에세이의 창의성에 따라서 합격 여부가 달라지기도 하는 만큼 대학교 입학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데요. 토탈 에세이는 20년 이상 해외 대학 에세이 컨설팅을 제공해 왔고 타 업체와는 차별화되는 획기적인 에세이 컨설팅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토탈 에세이의 입학 에세이는 학생이 접근하기 힘든 타깃 스쿨의 교수 및 커리큘럼을 분석하고 대표 교수의 퍼블리케이션 등을 분석해 해당 교수의 아카데믹 인터레스트를 학생의 목표와 연결시켜 스터디 플랜 및 얼티메이트 골을 어드레스하는 고난이도 작업이 특장점입니다. 듣고 싶은 수업이나 교수 그리고 해당 학술 분야에 대한 퍼블리케이션을 분석해 학생이 어플라이하는 목적을 정. 공당화하는 부분 등을 집중적으로 도와드리는 서비스인데요 에세이 작성 시 엑스트라 커리큘러 액티비티 방과 후 활동과 같은 부분도 다양한 방식으로 스토리라인을 디자인해 학생의 강점과 학교 입학 의지를 강하게 피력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며 엄청나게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작년 유시 트랜스퍼 합격률 93% 학부 신입생 합격률 97% 아이비리그 합격률 73% MBA 합격률 89%를 기록했습니다. 토탈 SA의 입학 s a 이 첨삭은 1대1 밀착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토탈 유학 및 토탈 SA에 있는 대부분의 강사분들은 미국 아이비리그 명문대 출신 분들이고요. 실제 미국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시험을 준비하며 터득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미국 명문대 입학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편입학하고자 하는 대학 출신의 강사를 1대1로 매칭해 대학별 합격 요소를 정확하게 짚어주고요 에세이 첨삭뿐 아니라 인터뷰 준비까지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또한 국내 대학과 달리 미국, 영국 및 호주, 뉴질랜드 대학 입학과 또 학과 정규 과정의 경우에는 에세이 작성이 학업을 수행하는데 있어서. 정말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입학 사정관들 입장에서는 에세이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학업 수행에 있어서 치명적인 결함이 있을 것이라고 간주합니다. 일부 학부모들은 미국 대학의 지원자 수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입학 사정관들이 일일이 에세이를 읽지 않을 것이라며 에세이의 중요성을 간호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정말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미국 상위권 대학의 지원자 수는 매년 늘어나서 경쟁률은 치열해지고 있지만 특히 하버드 등 상위권 대학들의 합격률은 점점 더 떨어지고 있어요. 하버드 입학사정관이 밝힌 2023년 입시 설명회 자료에 따르면요. 에세이는 대학 입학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할 만큼 에세이 작성은 가장 신경 써서 준비해야 합니다. 저희 토탈 유학 토탈 에세이는 SAT, ACT 성적과 GPA를 분석해 해당 학생의 합격 가능한 대학 리스트 및 합격 가능성을 데이터화해 학생들에게 제공하고요. 이를 체계화한 성취도 지수 Achievement Index로 지원 학생들을 분류한 다음 비학업적 요소로 합격과 불합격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토탈 에세이의 미국 입학 에세이 컨설팅은 학생의 개인적인 특징과 장점을 어필하는 스토리 라인 제작부터 시작이 됩니다. 가장 안전한 커먼 앱 에세이를 작성하도록 컨설턴트와 학생의 인텐시브한 브레인스토밍과 고강도 인터뷰들이 진행이 되고요. 단년간의 경험으로 최적화된 밀착형 입학 에세이 디자인 서비스로 학생이 지원하는 대학 전공 출신 컨설턴트와 입학 사정관 출신 첨삭인 또 학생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디자인하는 스토리텔러 등총 3명이 1대1 밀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합격에 필요한 인터뷰부터 기타 유학 서류 작성까지 모든 과정을 철저히 관리해드립니다. 이와 같은 교육 프로그램이 가능한 이유는 토탈 에세이가 가지고 있는 양질의 컨설턴트 그룹 덕분인데요. 토탈 에세이에는 8,000명 이상의 원어민 석박사 출신 컨설턴트와 에디터들이 있습니다. 폭넓은 인재풀 덕분에 학생이 지원하려는 해당 학교를 졸업한 컨설턴트를 직접 선정할 수 있고요. 해당 학교의 교수진의 학술 연구 트렌드를 분석해서 SOP를 작성하기 위한 밑그림 작업을 시작하고 그 위에 학생의 궁극적인 아카데미 골를 녹여내 해당 학교가 원하는 일 트렌드에 가장 적합한 에세이와 학업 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토탈 에세이는 학생의 강점을 어필하며 스토리 라인을 보다 강력하게 만들어 퍼스널 스테이트먼트를 이상적으로 디자인해주는 아주 큰 차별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토탈 에세이의 유학 에세이 컨설팅 및 유학 컨설팅 편입학 컨설팅 서비스들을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하단의 카카오톡 아이디 혹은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겸 컨설턴트 김현지였습니다.